네, 안녕하세요. 가장 빠른 코인속보 서프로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칠 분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급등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급등 종목 확인하기 전에 제 보유 자산과 포트폴리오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우선 보유 자산 먼저 보시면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보유 자산을 꾸준히 우상향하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수익 가져가는 종목은 어떤 게 있냐? 위쪽부터 보시면 이더리움, 비트코인, 엑스알피, 크로노스, 퍼치펭귄, 솔라나 등등 지금 보시다시피 많은 종목 전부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종목들은 어디서 받아보냐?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돈 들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이러한 수익 하나도 빠짐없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오늘의 급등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알파쿼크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알파쿼크 일봉 차트를 먼저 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렇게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각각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데요. 자, 그런데 예전부터 흐름 보시면 갑작스런 급상승이 나와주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여기 천사백오십 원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매물대 지지를 계속해서 지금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저항에서 단단한 지지로 손바뀜이 나왔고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올라가려는 힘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 거죠. 자, 또한 이평선들을 보시면 보라색 이백일선을 제외하고는 모든 이평선들이 수렴하면서 서서히 위로 꺾이면서 추세 전환 시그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는 상하방 전부 다 변동성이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는 수렴 후 발산을 준비하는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도 보시면 자, 이날 유월 이십이일 저점을 기준으로 보시다시피 최근까지도 계속 계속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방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알파쿼크 어디까지 가냐? 저에 대한 관점은요, 이 수렴 후 발산을 하면서 중간 매물대인 여기 천칠백오십 원 매물대까지는 가볍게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까지 쌓여있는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시장의 유동성으로 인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여기 이천백 원 매물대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지금의 자리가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확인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보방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알파쿼크의 자세한 내용과 앞서 보여드렸던 이러한 수익들 하나도 빠짐없이 챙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알파쿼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